안녕하세요. 푸제티비의 조연출을 맡고 있는 멍멍입니다.
안녕하세요. 푸제티비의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원숭이 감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푸제티비의 어, 작가 겸 피디를 맡고 있는 조랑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푸제티비의 전체적인 연출과 기획을 맡고 있는 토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 오늘 입학시험 보는 날입니다.
네.
오늘 입학시험은 육 학년 걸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시험은 listening, reading, writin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과를 해야 되는데 통과하지 못하면 좀 민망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정말 스트레스. 어. <laughs> 포기하면 안 돼! One, does anyone need to go to the bathroom? Okay. Does anyone need to get water? 자, 화장실도 갔다 왔고 물도 다 마셨으면은 OMR 카드 드렸고요.
What if, what if someone wants to smoke?
Uh, outside. You cannot smoke during the test. All right, please write your name on top. Please write your Korean and English name on top. For those of you, if you think A is the answer, it's okay. You can just check it. Checking it is fine. 여기 에세이 topic이 있습니다. In many societies, there is a large gap between rich people and poor people. How can the government solve inequality? Are you guys ready for the listening?
Yes.
Okay, let us start. Remember, the listening will only be played once.
Choose the correct answer.
Homes and rivers. That was very good. Mistakes. For example, here you left out a B in webbed.
자, 소감 한번 해주세요.
어, 일단 너무 어려웠고요. 듣기 평가는 사실 제일 자신 있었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정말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거의 다 찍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어디였죠?
어, 뒤에 이제 영작을 해야 되는 이제 파트가 있었는데 한 문장도 못 써가지고 <laughs> 아, 정말 부끄럽습니다.
And you need to try to think of a better title than The Beaver.
Maybe Beavers at Work?
There you go. Perfect. Number one.
처음 듣기 평가를 들었을 때 갑자기 안 오던 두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갑자기 머리가 희미해지고 그때부터 이제 긴장했어요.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거의 고이? <laughs> 아, 이거는 도저히 초등학교의 수준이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들이 푸는 문제가 맞나? 어, 수능 시험보다 어려웠다? 문제 문항들이 한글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게 약간 풀면 풀수록 뭔가 미로 속으로 빠져든 느낌. 정신과 시간의 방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laughs> 쉽지 않았습니다. 간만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이렇게 앉아 있었던 적이 드물었기 때문에 정말 그 앉아 있는 것 자체만으로 쉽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저도 듣기에서 너무 빨리 진행이 돼서 그래서 좀 당황했고, 마지막 작문 시험 같은 경우에는 주제 자체가 너무 광범위했기 때문에 쓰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난 저 장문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laughs> 진짜 나 내가 봐도 웃겨 이거 쓴 게. 어떻게 했지? 초등영어야, 초등영어.
어떤 걸 좀 주안점으로 보고, 보시고 싶으셨는지.
어, 이게 성인분들이 오랜만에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앉아서 한 시간 동안 시험을 보는 것 자체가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필기 결과에 따라서 인터뷰가 결정이 되는데요. 오십오 점 이상인 학생은 지금 두 명이 있어요. 네 분한테 다 전화를 드리기는 하는데 두 분한테는 어머님한테 아, 죄송하지만 통과하지 못하셨습니다. 두 달간 성적이 유효하니까 두 달 뒤에 다시 한번 봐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나머지 두 학생 같은 경우는 인터뷰를 잡아서 어머님과 같이 오시면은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하는 과정으로 진행을 어, 할게요. 자, 입학 희망자들의 점수를 한번 보시죠. 자, 조랑말 어머님, 어, <laughs> 안녕하세요. 조랑말 학생 결과가 나와서 전화드립니다. Listening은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열여덟 문제 맞아서 칠십이 점이고요. 그리고 reading은 서른 문제 중에서 스물다섯 문제 맞아서 팔십삼 점입니다. 되게 잘 본 거예요. 근데 writing이 진짜 좋았어요. 문법 오류는 하나밖에 없었고 사실 시간이 주어진다면은 더 잘 쓸 수 있는 학생인 것 같아요. 어, 토끼 볼게요. 토끼는요, listening을 할 때 이렇게 신을 기다리듯 듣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listening을 해야 되는데 hearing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listening은 오십이 점, reading은 팔십 점, writing은 오십 점입니다. 이거 박빙이에요. 원숭이랑 멍멍이가 너무 박빙이야. 우선 멍멍이가 힘들어는 했지만 listening을 원숭이보다 더 잘 봤어요. 원숭이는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네 개를 맞았어요. 멍멍이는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일곱 개를 맞았어요. 멍멍이가 listening은 승. 자, reading 볼게요. 원숭이와 멍멍이의 대결했었을 때 멍멍이가 reading 승! 그런데 문제는 멍멍이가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writing을 못 썼어요. Writing이 거의 백지거든요. 그래서 어, writing을 영 점 처리하겠습니다. 원숭이는 writing을 좀 썼어요. 원숭이는 문장을 한 다섯 문장 정도를 썼어요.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문제 푸는 스킬이나 시간 분배 능력으로 봤었을 때 조랑말을 저는 높은 레벨을 줄 것 같고요. 토끼도 잘하는 학생이어서 둘 다 인터뷰 후에 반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두 분 다 뭔가 이렇게 반성을 많이 하신 얼굴이에요.
진짜 깊이 반성하고 있고 학창 시절에 선생님들께 죄송하다고.
저 오늘 자기 전에 참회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어린 시절에 한마디 해줄 수 있다면 한마디씩 해주시죠.
어, 원숭아, 너 지금 게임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당장 끄고 <laughs> 교과서를 펴도록 해. 맞지?
영어 인터뷰를 일 대일 인터뷰를 할 거잖아요.
네.
자, 그거 임하는 각오.
어, 여기서 받은 낮은 점수를 거기서 극복하겠습니다.
제 전략은 좀 친화력, 특유의 친화력과 어떤 유머러스한 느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들리는 단어가 있냐, 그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What did you have for lunch today?
Half? Half and lunch?
안녕하세요. Oh, how old are you?
I'm sorry.
How old are you?
I'm sorry.
thirty. Oh, you're. <laughs> I thought you said I'm sorry. <laughs> What do you like about Jay-Z?
Sorry.
Do you want to be Jay-Z's daughter or do you want to be Jay-Z's wife?
I'm sorry.
<laughs> If you could choose, do you want to be Jay-Z's daughter or do you want to be Jay-Z's wife?
Oh, I don't want. I love Korea.